명절이 다가오면 부모님들 마음이 많이 무거우실 겁니다. 혹시 환경이 바뀌어서, 혹시 증상이 심하게 나타나서 아이가 다치지는 않을지, 친척들 앞에서 경련이 나타나서 아이가 마음의 상처를 받진 않을지, 저 역시 아이를 키우는 아빠의 입장에서 그 걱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번 명절 우리 아이가 비교적 건강하게 지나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관리해주세요. 뇌전증 아이 명절 관리의 대원칙은 생활 리듬을 최대한 평소처럼 유지하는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 일상적인 생활 리듬을 평소와 비슷하게 유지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절이라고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고 식사 시간이 불규칙해지면 좋지 않습니다. 특히 롤란딕 뇌전증을 가진 아이나 레녹스 가스토 증후군 아이들은 수면 관리가 중요합니다. 수면이 깨지면 증상이 쉽게 그리고 심하게 나타날 수 있죠. 두 번째로, 과도한 자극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끄러운 분위기나 장시간의 핸드폰 사용, 게임이나 티비 시청을 오래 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특히나 청소년 근간대 뇌전증처럼 광자극에 민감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 아이들은 티비나 게임기, 스마트폰에 노출되는 시간을 적절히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간은 짧게 사용하고 화면 밝기는 낮추는 것이 좋고, 너무 현란한 화면이나 자극이 강한 화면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이 컨디션이 떨어져 있을 때는 더더욱 피하는 것이 좋죠. 후두엽 뇌전증을 가진 아이도 이런 광자극에 민감할 수 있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아이들은 과호흡 상태가 되면 증상이 유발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숨이 찰 때까지 즐겁게 뛰어노는 것도 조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열과 체온 관리도 중요합니다. 특히 드라베 증후군처럼 열에 절대적으로 반응하는 아이들은 더더욱 체온 관리, 음식 관리가 중요하고, 열성 경련, 그리고 대부분의 소아뇌전증 아이도 열 관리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약은 제때 빠지지 않고 복용하는 것입니다. 양약이던 한약이던 마찬가지죠. 정해진 시간에 반드시 약을 복용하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경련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할지 다른 가족들과 논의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즐거운 명절이지만 우리 부모님들께는 큰 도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생활 리듬을 잘 관리하고 자극을 줄이고 열 관리만 잘 해도 아이는 건강하고 행복한 명절을 보낼 수 있을 겁니다. 뇌전증 아이를 관리하는 것 많이 힘든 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혼자가 아닙니다. 같은 증상을 가지고 계신 가족도 많고 치료가 될 수 있게 도와드리는 저 같은 의료진도 많습니다. 작은 준비와 관리로 아이도 가족도 더 편안하고 즐거운 명절 보내시길 바랍니다.